환자분 성함이 이기영입니다.
뇌사자의 가족?
그럼 친족간 이식으로 진행합니다.
자, 그러면 뇌사자가 알고 보니 아버님이셨고 동의를 할 사람은 의식이 없고, 근데 여기에서 의료진의 선택이 있었겠죠.
아버님이셨죠. 네.
여기에서 누군가가 이거를 딴지를 걸면 그것도 문제가, 저는 이거 보면서 야, 저거 사인 안 하고 엄청 중요한데 그거를 지금 없이 저렇게 해도 되느냐, 굉장히 어디선가 사촌이 사돈의 팔촌이 나타나서 당신은 왜 우리한테 동의를 구하지 않고 수술을 했습니까? 안 했으면 돌아가셨는데요. 이런 거 안 통하거든요, 요즘은.
네.
그 다음 보호자한테 동의를 구했어야죠. 이렇게 나오시는 분도 있어요. 또 백강혁 교수를 만나서 자녀한테 하니까 아무래도 남남끼리 하는 것보다는 그 면역 반응도 덜할 것 같고, 네.
네.
좀
아름다운 우연의 일치긴 한데, 근데 이제 아름답게 그려지긴 했지만 가슴이 섬뜩한 아름다움입니다.
<laughs>
<laughs> 범죄자가 될 수도 있었어요.
위험합니다, 이런 거. 네.
아까 말씀드리려다가 못 드렸는데.
아, 뭐? 왜? 나 몰라?
이게요.
삭감? 삭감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씨.
교수님 모시고 나서 감사팀에서 매일 이제 10번 경고 메일을 보냈다는데, 사람을 살리고자 했던 선행들이 삭감으로 돌아옵니다. 그러면 병원에서는 인력을 투입하고 돈을 많이 어떻게 보면 진짜 때려붓는 수준으로 사람을 살리면 이제 심평원의 그들의 역할은 알겠어요. 우리나라의 이제 의료자원이 유한하기 때문에 고갈을 막기 위해서 고군분투를 하십니다. 어떻게 하면은 이 병원에 돈을 안 줄 수 있을까를 노력하는 사람들이죠. 물론 이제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하는 것도 있지만 현장에서 이제 의료진들은 굉장히 자괴감을 느낄 때도 있고, 특히 중증외상센터는 너무 큰 돈이 돌아가기 때문에 이게 삭감폭도 클 것 같아요.
그렇죠.
헬기 하나 띄우면은 몇천, 중환자실 한 달에 아무것도 안 하고 중환자실에 있는 것만 해도 한 300 넘게 들었던 것 같거든요. 제가 20년 전에 <laughs> 중환자실을 많이 볼 때가 십몇 년 전까지는 봤는데, 그래서 이게 뭔가 시술을 하고 아까 체외순환기를 돌리고 이렇게 되면 한 달에 중환자실 진료비가 1,000만 원 단위 넘어가기도 하겠죠.
네.
보험 처리가 돼도. 응급 외상센터에서 처치한 거는 좀 가중으로 돈을 더 받겠죠. 의사만 지금 월급을 받는 게 아니잖아요. 이런 전문 PA라는 간호사 제도도 있고 전문 간호사들도 있고 할 건데, 이런 분들 월급부터 유지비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애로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니, 나는 이거 볼 때 좀 사실 두근두근 했어요. 이게 외상팀이 지금 다 나와 있잖아요. 지금 외상 전문의 지금 2명 나와 있지, 펠로우까지. 네, 외상 전문 간호사 나와 있지. 이거 콜이 분명히 있을 건데 대학병원인데 너무 여유롭게 먹는 거야.
네. 그렇죠.
네.
<laughs>
나 전공의 시절 때는 밥 먹을 때 진짜 허겁지겁 먹었거든요. 왜냐면 밥 먹다가 되게 많이 불려가요. 한 반쯤 먹고 있는데 이 CPR call 뜨거나 코드 블루 같은 거 이제 뜨죠. 식단이 응급실 바로 밑에 층이었어요.
밥 먹다가 숟가락 던지고 이제 뛰어 올라가는데 <laughs> 내과 전공의들은 코드 블루 뜨면 모두 다 뛰어왔거든요.
노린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맞아요. 네.
요즘 이제 팀제로 움직이더라고. 옛날에는 그냥 가면은 내과 레지던트하고 막 한 20명씩 막 와 있어.
맞아요.
CPR 막 순번대로 치고 하는데 진짜 얹힐 것 같아.
네. 네.
예, 많이 이제 바쁠 때는. 근데
의학 드라마에서 밥 먹는 장면만 나와도 두근두근 긴장이 돼요.
예, 두근두근하고 원래 밥을 진짜 천천히 먹었거든요. 고등학교 때까지는 밥 1시간 동안 먹었어요. 의사가 된 이후에는 진짜 한 5분 컷?
5분 컷이죠.
<laughs> 무조건 5분 컷? 누구나 빨라져요. 예, 일이 많고 중간에 불려갈 위험성이 있는 과들은 <laughs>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수술실에서 수술이 있을 때는 수술하고 환자를 수술실에서 내보낸 다음 다음 환자 넣기 전에 그 잠깐 사이에 밥을 먹어야 되거든요.
맞아요. 10분 내외로 곧 보통 밥을 먹죠.
그게 거의 5분 내입니다.
5분 내외.
수술실 바닥에 있던 거 다 닦고 정리하고 청소하는 이게 5분 정도 걸리거든요.
예,
그 안에 밥을 다 먹고 다시 그 다음 환자가 같이 들어와야 돼요.
맞아요. 수술방에 그 식판이 배달이 와요. 그래서 이제 마취과 선생님들이나 이제 수술하는 서전들은 이런 식당까지 안 가고 이제 식사를 하죠. 아, 근데 이거 좀 중식당에서 이렇게 여유 부리면서 결국에는 못 먹잖아.
네. 그렇죠.
예, 안타깝지.
백 교수님 같이 이렇게 능숙하신 분이 왜 이런 실수를 하셨을까?
먼저 입에 넣고 난 뒤에 얘기는 나중에 해야지.
아, 그렇죠.
예.
백 교수! 아까 내가 말이 좀 심했지? 내 딸부터 살려내! 나 좀 도와줘. 빨리 여기로 좀 와줘. 우리 지영이가 응급실에 와 있다고요.
외과, 내과의 차이가 좀 있긴 한데 외과 과장님 따님은 심장 파열이 생겼어요. 겨우 리듬은 돌려놨는데 외과 과장님이 그렇게 고마워하다가 또 권위 있는 사람을 찾게 됩니다.
네.
예. 근데 심장 내과는 심장 파열됐는데 뭐 그 개흉술 해가지고 흉부외과 살려야지 내과가 할 게 없거든요, 사실은.
그렇죠.
권위자한테 이게 진짜 맞는지, 왜냐면은 이게 개흉이란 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또 여학생이고 죽고 사는 문제에 있어서는 뭐 어쩔 수 없이 열어야 되는 상황에 열어야 되는데 이 아버지 마음으로는 진짜 못 믿어온 거지, 아직은.
네.
죽고 사는 타이밍이 뭐 몇 초 상간에도 갈릴 수 있는 상황인데 하여튼 의료진한테 맡겨놔야 돼요. 저희가 중환자실이나 수술방을 보호자랑 분리를 시키는 이유가 이런 데 있습니다. 아무리 지식이 있고 이성적인 분도 자기 가족이 생사가 왔다 갔다 하면 이렇게 비이성적으로 좀 바뀌거든요. 보호자를 좀 분리를 하고 좀 어느 정도 안정이 되면 저희가 보통 면회를 시키고 하는 게 이런 데 있습니다. 특히 막 CPR 치고 뭔가 기도 삽관하고 하는데 옆에서 막 우시고 막 붙잡고 이러면 절대 도움 안 됩니다.
오히려 방해가 됐으면 방해가 되죠. 그죠?
그렇죠.
그런 면에서 제일 무서운 보호자가 의사 보호자가 제일 무서워요.
아, 의사보호자 진짜 힘들어요. <laughs>
장갑을 어떻게 해? 치워.
특이한 수술법인데 파열된 심장에 피가 펌핑을 하니까 여기 이제 장갑을 씌워서 패치를 대고 인공막을 가져와서 거기에 더 씌우고 그 사이에서 고무를 빼내거든요.
네.
흉부외과 아니라서 뭐 처음 보는 기술이긴 한데 또 이만큼 현장에서 경험이 많은 그 신의 손은 저희가 알지 못하는 술기로 또 사람을 살립니다.
사고에 가까운 수술 방법이잖아요. 기구나 이런 물질들을 실이라든지 이런 걸 남겨놓고 나오는 게 굉장한 의료사고인데 그런 거를 살짝 비틀어서 그래서 이제 이런 걸 이용해서 수술을 할 수 있고 결국엔 나중에 그걸 이제 제거를 하는, 실제 수술실에서 근데 이렇게 그때그때 임기응변으로 해야 되는 경우가 생각보다 자주 있어요. 지금 수술 기구나 이런 거는 모양이 딱 정해져 있거든요. 근데 사람 몸은 다 제각각이에요. 이 기구가 못 들어가는 거는 다른 기구를 응용해서 쓴다든지 아니면 있는 일회용 기구를 잘라서 쓴다든지. 현직 교수로 있을 때도 굉장히 비일비재하게 있었거든요. 실제로 저도 그런 걸 많이 활용을 했었고, 자주 쓰는 기구는 위에서 아래로 이제 내려가는 경우도 있고 미리 그걸 잔뜩 만들어 놓는 경우도 있어요.
고생 많았네.
뭐 일단 예산 얘기부터 다시 해보죠. 어?
그래, 그래야지. 내가 기조실장님께 잘 말씀드려 보겠네.
확실히 가족의 생명이 왔다 갔다 하니까 사람이 완전 바뀌네. 외과 교수님이 눈이 선해진 것 같지 않으세요?
네.
<laughs> 연기를 진짜 잘하시는 것 같아요. 이제는 완전히 조금은 외과 교수한테 약간 풀이 죽었어. 네, 근데 이제 연배를 보면은 조금 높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죠?
네.
네, 원체 백과 교수가 아나무인이라 <laughs> 그런 것도 있죠. 네. 야, 이제 문신의 의미를 알았어. 양지원 교수가 이 문신이 어떤 문신인지 알았기 때문에 눈빛이 갑자기 순한 어린 양이 돼가지고 <laughs> 네, 쫄았어, 쫄았어.
그러게요. 존경과 공포와 경외심 모든 걸 다 가지고 있는 거죠.
<laughs> 네, 맞아요. 실제 전쟁 상황에서 총도 쏘고 환자도 살리고 이런 무서운 일을 하던 사람이다.
네. 네.
네. 일반적인 시술이나 수술이지만 시간 면에서 너무 말이 안 된다.
수술 시간 자체는 뭐 크게 말은 안 되지만 사실 다치는 상황이라든지 잘 다치는 장기라든지 실제 상황을 많이 참고를 한 것 같다 이렇게 봅니다.
이게 사실은 세트장도 썼지만 서울 이화여대 병원을 썼거든요. 그래서 이화여대 교수님께서 감수를 했어요. 현장에 이 작가분, 그 이비인후과 원장님도 직접 자주 가셔가지고 소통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원체 웹툰이 베이스가 됐기 때문에 이게 아무래도 좀 만화적인 요소가 좀 많이 포함되지 않았을까. 예.
네.
근데 만화적인 허용은 좀 필요하죠.
그렇죠.
<laughs> 현실은 좀 없더라도.
네.
대학 내에 파벌이나 이런 얘기는 조금 더 리얼한 것 같고, 다른 드라마에서 뭐 얘기는 있었지만 이렇게 조금 더 리얼하게 하신 것 같아요.
저는 제일 여기서 현실성 떨어진다고 봤던 거는 백강혁 교수의 존재 그 자체거든요. <laughs> 사실 24시간 365일 계속 이제 응급실 담당을 하면서 그 체력으로 잠도 거의 안 자고 엄청난 수술들은 착착 해내고.
그렇죠. 네,
근데 어떻게 거꾸로 돌려보면은 중증외상센터가 제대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이런 비현실적인 인물이 필요한 게 아닌가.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현실과 괴리가 오면서 그렇기 때문에 중증외상센터가 더 힘들어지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하여튼 뭐 이런 과에 예산 배정도 많이 해주시고, 우리나라는 뭐 국방비가 엄청나게 들어가지만 현실에서 일하는 죽고 사는 이게 어떻게 보면 진짜 전쟁터거든요.
여기 예산이 좀 많이 배정돼가지고 큰 수술을 하시는 흉부외과나 신경외과나 또는 산부인과 이렇게 출혈이 많은 과거든요. 이런 과들의 전폭적인 지원을 해서 조금이라도 사망률을 좀 줄일 수 있으면 너무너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응급의학과가 실질적으로 사람을 살리는 데는 최일선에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이런 분들이 대우를 받고 존경을 받고 할 수 있는 나라가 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 너무 비현실적이지만 그래도 우리의 바람은 이런 분이 있었으면 좋겠다.
비현실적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통쾌한 게 아닌가.
지금 4편까지 리뷰를 이제 끝내는데 이제 5편, 6편, 7편, 8편까지 있는 걸로 알아요.
네.
그래서 요까지 다 보고 또 의사 시선에서 보는 리뷰를 한번 또 올리겠습니다.
네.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다음 편 기대해 주시고 조만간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같이 마지막 인사할까요?
네. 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최마.
최마!